마스크 혼란이 지속되고 있는데 애시당초 대통령부터 마스크 혼란을 부추겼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문재인 대통령은 마스크 수요를 감당하기 충분한 생산 능력이 있다고 장담했습니다. 그러나 일주일 뒤인 삼월 삼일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은 마스크 수요 충족이 불가능하다고 대통령 말을 반박하는 코미디 같은 상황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마스크 사용에 관한 발언도 국민들의 혼란을 부채질했습니다. 맨 처음 일월 말 식약처는 케이에프 구십사 보건용 마스크를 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삼월 이일 이해찬 민주당 대표는 마스크 한 장으로 사흘을 써도 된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이의경 식약처장도 면 마스크를 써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질병관리본부와 더블유에이치오는 면 마스크 사용은 권하지 않습니다. 보건용 마스크는 재사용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부 당국자가 나서서 거짓말로 혼란을 부추겼던 것입니다. 마스크 혼란은 문재인 정권의 대표적인 무능 사례입니다. 모든 국민에게 백만 원씩 퍼주자는 말이 재난기본소득이라는 명분으로 선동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사 일오 총선용 현금 살포입니다. 국가에서 퍼주는 돈은 결국 국민 세금에서 나옵니다. 그런 만큼 국가에서 일 인당 백만 원씩 퍼주겠다는 것은 결국 국민 일 인당 백만 원씩 부담시키겠다는 말이라도, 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세대가 내지 않으면 결국 우리 자녀들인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하는 돈입니다. 무려 오십일조 원이나 드는 막대한 돈을 코로나십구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이른바 기본소득은 박원순 서울시장, 이재명 경기도지사, 김경수 경남지사 등 민주당 소속 광역단체장들이 떠벌리고 있는 포퓰리즘의 전형입니다. 표를 얻기 위해서라면 재정이고 뭐고 상관없이 현금을 살포하자는 것입니다. 기본소득 실험은 핀란드에서는 도입 일 년 만에 폐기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국민투표로 부결됐습니다. 이미 실패가 입증된 것입니다. 국민 세금을 풀어 표를 도둑질하려는 시도는 꿈도 꿔서는 안 됩니다.